히팅 장치 종류. 가스식 히팅장치. 커피 머신에서 설치되는 위치는 보일러의 외부 하단에 위치합니다. 주로 이육일 형태의 일체형 보일러에 사용되고 한 번 전화되면 자동으로 압력을 일정하게 유지하여 전력 소모가 많은 전기식과 달리 히팅에 가스를 사용하므로 전력이 부족한 야외 활동이나 차량 카페 등에 적합합니다. 사용되는 가스는 엘피지, 엘엔지, 부탄가스 등이 있습니다. 전기식 히팅장치. 형태별. 나사산 접합 방식은 가스킷과 테프론 테이프 등을 이용하여 밀폐시킵니다. 히팅 코일이 일직선으로 이루어지고 굴곡이 없으며 히팅 코일이 회전하면서 밀폐됩니다. Group head heating 방식과 입력 보일러에 많이 사용됩니다. 예로 라마르조꼬, 비에프씨 원그룹 커피머신, 까리마리, 싼네모 등이 있습니다. 볼트식 접합 방식은 가스킷과 볼트를 이용하여 밀폐시키고 히팅 코일이 회전하지 않고 고정된 상태에서 밀폐시킵니다. 일반적으로 보일러 하부로 히팅 코일이 휘어져 있습니다. 볼트와 너트가 보통 두 개에서 네 개 정도 사용됩니다. 히팅 코일은 일 열 이 핀, 이 열 사 핀, 삼 열 육 핀 방식이 가장 많이 사용되며 가끔 봉 히터가 사용되는 경우도 있습니다. 봉 히터는 이 핀 방식입니다. 전원 접합 방식은 주로 나사식과 핀을 꼽는 방식을 사용합니다. 용량별. 히팅 코일의 전기 용량은 스팀, 커피 추출 보일러의 크기 등에 따라 달라집니다. 차단기나 전선의 굵기는 실제 용량보다 더 크게 사용해야 합니다. 설치되는 위치. 보일러 내부의 하단부에 설치됩니다. 보일러 상부에서 하부로 설치되는 경우는 히팅 코일 부분이 물에 잠기는 곳에 위치되어야 하는데 온도 편차로 인한 균열을 방지하기 위함입니다. 기능. 원활한 온수, 스팀, 커피 추출을 위해 적정한 용량의 히팅 코일을 사용합니다. 순간적으로 많은 전력이 소모되는 경우 과부하를 방지하기 위해 순차적으로 히팅을 진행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예로 콘티, 달라꼬르떼, 란실리오 등이 있습니다. 고장 증상 및 수리 방법. 누수로 인한 누전 발생 시 히터 가스킷을 교체합니다. 과열로 인하여 공급 전원이 중단됐을 시 고장 점검 수리 후 과열 방지기 수동 복귀하여야 합니다. 히팅 코일 노후로 크랙이 발생하여 누전 차단이 된 경우에는 히팅 코일을 교체하여야 합니다.
Heating 중 차단기가 작동되어 내려간 경우에는 누전 차단기의 용량이 부족하므로 용량을 초과하는 차단기로 교체하여야 합니다. 릴레이, magnetic, 피아이디는 부품 고장으로 전원 공급이 중단될 수 있습니다. 피아이디는 압력 스위치나 릴레이, magnetic 방식으로 개조 가능한 경우도 있습니다. Heating 중 보일러에서 텅텅거리는 소리가 날 때에는 스케일이 부분적으로 많이 생성되어 있거나 heating 코일 간의 간격이 일정하지 않아 heating 시 팽창률이 달라져 heating 코일이 휘어지면서 벽면을 때리는 현상입니다. Heating 코일의 간격을 유지하기 위하여 클립 등으로 고정시키고 heating 코일의 스케일을 제거합니다. 물속에 잠겨있는 heating 코일은 삼백오십 도까지 상승하고 물을 떠나서는 천 도 이상 상승합니다. 이때 온도 편차가 heating 코일 고장의 주된 원인이 될 수 있습니다.